아씨, 저는 확실히 처음에 퍼터를 붙여야 되는데 어쨌건 3펫 2점 없고 파3 145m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핀 위치도 똑같네요. 여기는 조금 부드럽게 해서 파 최소한 파라도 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8번으로.
고객님 장갑이랑 오신 분.
어우, 왼쪽 벙커 전까지만.
땡겨졌다. 벙커 전. 오, 괜찮아요.
어우, 죽을 뻔 봤다.
오.
벙커요? 죽을 뻔 봤어요.
벙커 걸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고객님 그래도.
벙커 전이에요, 벙커 전.
벙커 전이 파3
파5.
다음 파3에는 니어 한번 해야 되겠네요.
야.
아, 우측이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좋아, 온.
괜찮아.
감사합니다.
온.
감사합니다.
장갑 감사. 아, 장갑이 없어서 살짝 밀렸네.
감사합니다.
보여주세요.
Good shot! 어우, 좋다, 이거 좋아.
아, 더더. 위로 더.
좋아.
럭키.
아, 조금 짧네. 좀 짧아? 네, 조금 짧다. 에이, 어떻게 절로 가노?
아이고. 오, 볼은
공 올라왔다. 공 올라왔다.
공은 올라왔다.
나왔어?
건져드릴게.
공은 나왔어?
<laughs> 볼은 제가 건져드릴게.
공은 나왔어, 공은.
매트에.
나왔어?
어떻게 저기 살아있냐? 여기 살아있네. 자, 저는 장갑이 없어서 우측으로 밀렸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이거 투퍼트 해야 되는데. 우측이 많죠?
예, 우측 보시고요. 여기 3분의 1 지점부터 내리막 보시면 돼요. 우측으로 내리막이에요.
그럼 10m,
네, 시원한 나이 조금 봐드릴게요.
10m, 11m.
왼쪽 더 봐도 돼요.
더 보이는데 지금.
아이고.
지금 한 두 클럽 넘게 봤는데 더 있어 보여.
좋다. 오, 잘 쳤다. 좋아, 좋아, 좋아. 잘 쳤어.
아, 확실히, 와, 한 클럽 더 봐야 되네. 더 있는 게 맞구나.
다들 공방향.
아이고, 아이고, 제가 앞을 막아가지고 오케이를 받아버렸네.
거의 다 나이 근처였어.
나이스다. 나이스다, 나이스다.
좋아요. 아이고.
아.
이, 더블.
더블. 더블? 아, 죽었지, 죽었지. 물에 들어갔잖아.
아, 네.
좋아. 나이스.
아유, 처음 때문에 소리 들어본 것 같아.
하이슈.
처음에 쉬어.
아, 자꾸 약해.
오르막인데.
내려, 내려, 내려.
오르막인데, 이게. 와우. 아, 좀 쳐야 되는데, 아, 씨.
자, 4번 홀인가?
여기서 240 나오네요.
네, 여기 벙커통 보고 치면 되니까 여유있게. 왼쪽에 공간이 없대요. 있다고 하려고 했는데 없대요.
야.
아이고, 아이고, 멋있겠다, 멋있게 왔어.
아, 잘 갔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흔들렸다.
그 방향 가. 완전 잘 갔어요. Good shot.
오.
아이고. 안 돼요.
맞긴 산마에는 땡겼네. 에이.
야.
야.
그렇게 쳐야 되는데.
잘 갔어요.
Good shot.
Good shot.
야.
Good shot.
넘어가냐?
네, 벙커전 잘 갔습니다.
어우, 뭐야, 벙커 들어갔어.
아이고. 벙커.
오, 씨,
아, 벙커 아, 들어갔다.
뭐 저리 멀리 가노? 또 벙커가 있어? 아, 저리, 내가
네.
응.
저리 멀리 안 가는데.
당겨지는 라이라. 아이고, 씨.
예. 럭키.
아, 그러니까.
들어가 버렸네?
럭키, 럭키. 내려왔어요.
내려왔다.
동해 것도.
아이고, 씨. 그렇지, good shot. 잘 쳤다. Nice on. 붙었어, 붙었어. 아, 여기 우측을 많이 봐야 되는데. 그린 끝에 보고.
아, 당겨지네. <laughs> 확 당겨졌네.
괜찮아, 괜찮아.
왼쪽, 왼쪽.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 왼쪽 살짝 괜찮아. 더 가야 돼, 고객 약해.
많이 약했네.
볼게요. 심하냐면 내리막 정도 보면 후뚝 뒤로 내리막.
아, 내리막이라.
심해. 더 와야 돼요, 고객님.
좋아, 좋아, 좋아.
힘! 힘!
힘!
아, 그냥은 안 주시네. 그 시험의
뭔가 맞네.
경계 라인에 있네. 잘 쳤다. 잘 쳤다!
아,
껐어, 껐어.
아, 잘 치셨는데.
어디를 하나 못 오네.
뭐, 내리막.
너무 세다.
고객님, 내리막.
오, 진짜 세네, 이거. 에. 넣으려고 그래서 그래. 넣으려고.
조금만 더 갔으면 고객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넣으려고 세게 저는.
오, 나이스. 아.
아, 좀 더 왔어야 되네. 트리플. 예, 더 세야 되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nice in.
오, 다 좋네, 어려운데.
아, 그게 안 들어가네. 버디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고객, 107.
107m.
예, 107.
자, 시그니처 홀 중에 하나. 낙타 모양. 낙타의 등을 타면 안 됩니다. 오른쪽 아랫다리를 그냥 탁 쳐야 되는데, 여기를 딱. 낙타 모양 같죠?
공룡하고 비슷합니다.
공룡이요? 아, 그 목 긴 거?
공룡.
그 공룡 치고 목이 짧네.
그쵸?
<laughs>
진짜 방코가 필요해.
아, 뒷땅. 야, 뒷다리 걸렸다, 저거.
벙커야?
네.
그래서.
뒷땅.
Good shot. 이것도 짧으면 안 되는데?
왜 그래요? 고객님 왜 그래요, 다들?
왜 이렇게 짧아요? 출발이.
아이고, 제일 골치 아픈데.
괜찮다.
올라갔다.
괜찮다.
아, 괜찮아, 괜찮아.
제일 골치 아파.
제가 길을 잘못 열었네.
아, 괜찮아, 괜찮아.
제 건 벙커. 충섭형님 건 여기.
잡았어야 되는데.
아, 충섭형님 거 어렵다. 완전 경계점에 있다.
말등 옆에 그거야?
앞쪽에.
앞쪽에?
아이, 나 높아다.
뒷다리, 고객님, 중간에.
아,
올라갔다. 와, 올라갔어. 아, 내려가.
어허, 벙커.
벙커.
경계에 딱 걸쳤네?
응, 고객 경계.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어요?
여기.
응.
안 돼.
그렇죠.
그쪽 도로 맞고, 도로공사.
도로공사. 아이고, 매.
도로공사 벙커.
맞아, 벙커. 그쵸.
벙커, 벙커, 벙커.
안 가게 다해.
그러니까.
도로공사 협찬은 많이 받네.
또 이런 것도, 벙커는 또 전문가지. 치기 전엔 다 전문가지. 살짝 닫아놓고 쳐야 되겠다, 이거.
이거는 벙커야, 뭐야, 이거?
안 돼! 야, 그쪽 벙커 안 돼. 그렇지.
벙커 아니다.
벙커는 또 전문가지. 잘했다!
쎄.
샷!
아, 그래도 올라갔잖아요.
올라가, 이거. 올라가.
약하네.
아, 또 약하네.
자.
왜 이렇게 너무 약하게 치셨는데?
아니, 왜 그러냐. 아니, 왜 그러냐.
오케이.
오, 고기.
아, 보기로 잘 막았다. 짜증나.
안 들어가야 보지.
보기로 잘 막았어, 나. 여기 딱 쳐야 되는데, 씨.
인, 인.
보기로 잘 막았어.
응.
아, 보기.
6.5m.
고객님 툭.
아니, 왜 치다가 말아버리지?
내리막 살짝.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어우, 뭐야, 저거는.
두 분.
저거는 뭐야.
아, 이게 뭐야. 더블!
두 분 따따.
6번 홀 정도 된 것 같은데? 와우. 내리막에 저 벽 벙커 보고 쳐야 된다고 하는데 그쪽 보고 쳐야 될 것 같아. 우측은 공간이 없고 좌측으로 또 너무 이쪽으로 가버리면 막창 나니까 벙커. 파포.
산에는 뭐 무슨
이거 막창 나는 거 아닐까요?
하늘로 올라가는 것 같아.
난 공이 안 보이네.
저랑, 이거 괜찮아요.
어디로 왔어?
저기 지금 벙커 안쪽으로.
괜찮아요?
잘 갔어요.
삶에 감사해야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잘 넘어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좌측.
공 아니에요?
글쎄, 제 보기에는 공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공이에요, 공.
공이에요?
내 거였으면 좋겠다.
그럼 맞아.
그렇지.
아, 저거?
하얀 거, 우측에 하얀 거.
저건 내 거고.
저거 공 아닌 것 같은데.
우측에 하얀 거 하나 있어요. 치고 가볼게요.
공만 보자. 좌측 보시고.
110m 50도.
네, 고객님 저거 60.
여기 하나 쳐놓고 가서 보고 천천히.
네, 좋아요. 고객님 또 60.
잘랐어?
딱 맞았어요.
60.
아, 짧겠다 이거.
네, 괜찮아, 고객님.
괜찮나? 흐르네 그쪽으로.
그렇게 우리 보시겠어요?
자, 가봅시다. 따단 따다단. 아, 공 아닌가?
응, 아니야.
누가 버섯을
네, 길어요. 버섯! <laughs> 버섯!
그따구로 심어놨대.
아니, 여기 고객님 케어에 버섯이 많이 자라.
아, 진짜 헷갈리게.
에이!
좋다 말았네. 볼. 잘 치셔, 어프로치. 어프로치 진짜.
들어간다, 들어가.
어프로치는 예술이다, 진짜. 저런 탁탁 공만 퍼트하는 걸 배워야 되는데.
죽땡이나.
그만 나는 오비 파네.
이거 너야 파네?
짧습니다.
아, 짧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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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인데 짧습니다.
아, 짧어, 짧어. 아,
나부로.
라이 좋았는데.
부릉부릉.
여기.
부릉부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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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부릉, 부릉.
저기서는 내리막이다.
아, 나 미치겠네.
더블, 더블.
여기서 또 내리막이었어?
예.
아, 저걸 보내야 되는데 안 벗었어.
나이스.
예.
안 먹고 써버렸어.
보기?
예.
어이구, 열었다.
부릉부릉. 부릉부릉이다, 내가.
열어버렸다.
제 부릉부릉이.
어디 버시, 씨.
고객이 오너. 고객이 오너, 보기.
거기 오너야?
220이에요. 좌측 OBT랑 라이트 사이 보고 너무 비슷해요.
자, 이쪽 여기 보고 치라는데 막창거리 220이라는데, 아, 드라이버 쳐야 되나?
빨고.
드라이버 쳐야 되나?
자, 내가 요번에 두 번째 한번 줄게.
Good shot.
좋아요. 야.
아이고.
야, 그거 넘어가면 잘 쳤는데.
어이구, 이거 좀 위험하겠다.
아이고.
죽었어, 근데 죽었어, 근데.
가봐야 돼.
Good shot. 이거 막창이다.
아니, 괜찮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충사장님 막창 내셨어야죠.
괜찮아요. Good shot.
어디로
OBT 전.
그래야지 좀 거리 부심도 있고 한 건데.
아, 소리 좋다.
Good shot!
야, 이거 막창 나는 거 아닐까요? 괜찮다. 에이, 잘 못, 괜히 과대평가했네.
왜 그러시는 거야? 왜 쪼는 거야, 거기? 왜 쪼는 거야, 대체?
거봐.
스스로 가보셔도 돼?
절대 안 말려, 공이.
야.
아, 이것도 얇게 맞았어.
아이, 괜찮아요. 그래도 시간 가는 충분히.
오.
아이, 짰다.
어이구, 왼쪽. 됐어. Nice on.
아이씨, 땅 쳐버렸어.
자, 95m에 59.
이 땅을 쳐버렸어. 에이. 아, 못 들어가 버렸네. 좋다.
아, 왼쪽 안 좋아. 어이, 뭐 이렇게 세게 넘어가?
거리는 딱인데.
발이 낮아서 당겨졌을 것 같은데.
거리는 딱이었는데, 방향이.
그러니까 발이 낮았어. 자, 그 유명하다는 거리는 딱 맞았네. 하지만 또 타이트한 어프로치.
이게 저 있잖아. 5분 해줘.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치는 거 더블. 첫 번째도 더블, 거기 쓰리 거기 더블이고. 우측 빨간 날씨 갔어요, 고객님.
아, 조금 더 세게 쳤어야 되는데. 세게 치면 뒷땅 날까? 아니, topping 날까봐.
저 왼쪽.
잘 올렸다.
아, 왜 이렇게 쳐가네.
올리기만 하면 우선 성공.
아이가.
방금은 그래.
약에 오르막이라 오르막 내리막 같이 봐야 되는데.
아, 오르막 내리막이다. 내리막 내리막. 난 내리막인 줄 알았지만 아니네. 오르막 내리막.
고객님 볼이 막히는 데까지 오르막.
그래서 또 내리막이네. 이거 쫙 간다, 이거.
자,
아, 미치겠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쫙 가.
이렇게
좌측이
살짝 있네?
응, 안쪽만 보셔도 돼요.
네, 안쪽만.
고객님 공 왼쪽으로만.
할 줄 알았어.
공 왼쪽으로만 보여요.
내가 골프 볼 때랑 완전 잘못 났나?
할 줄 알았다니까.
더더 위로.
뭐, 그렇게 약하게 쳐. 트리플.
아, 딱 살짝 이릴 것 같아. 좋아.
약에 오르막.
약하다, 약해.
약하다.
약해, 약해.
여기.
아,
좋아.
여기.
지금 좋아.
아,
억울하다. 1m를 쳐야 돼.
어디 보샹.
잘 태웠다. 나이스.
오, 씨.
자, 마지막 홀 해저드까지 230. 우측.
230원. 그러면 해저드까지 들어가려면 몇이야?
230 치면 죽는다고요.
아, 250?
천이가 1등이요. 오.
싱글 했어?
싱글 조금 못했네. 야, 그, 박진이가 요즘 열심히 하지만, 열심히 하지만 잘하네.
자,
으쌰.
감사합니다.
잘 갔어요.
으쌰.
예.
예.
으쌰.
그렇게 치셔도 돼요.
네?
그렇게 치셔도 돼요.
많이 나갔다.
오, good shot.
아, 또 놓쳐버리네.
아, good shot이에요. 좋은 데로 갔어.
우측 괜찮아요, 고객님.
돈 들어갔다니까, 형님?
아, 이게. 아니, 놓쳐버렸어요.
오비테이 마크 있는 선상으로 가.
진짜.
저기 스코어 단체팀.
이거 어디서
자,
Good shot.
오, 선생님 마지막 볼 잘 치셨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두 개밖에 안 맞아, 오늘. 두 개밖에 안 맞아.
괜찮아요.
잘 갔다. 자, 저는 100m 선상 우드로 잘 나왔고, 봅시다. 아, 딱 99.
몇 메다냐? 99?
99m요.
에이.
50도. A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좀 과감하게 핀 봐보자. 아.
좋아. 좋다. 잘 맞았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마지막에 버디 하나 가서 가자.
야, 야, 잘했다.
이야, 버디다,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과감하게 칠 거, 씨. 끝날 때 되니까 꼭 이래.
여기는 몇 메다지?
거기요? 제가 99니까
어?
90에서 20에서 70 조금 안 되게요. 60, 65? 집에 갈 때 됐습니다. 버디 찬스. 아, 왼쪽.
왼쪽.
오케이다.
이번 보기.
자, 형님 버디다.
아, 이번에 간다. 버디다, 버디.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어. 버디. 버디.
아,
장춘섭 버디. 에? 마지막에 버디 해줘요, 버디. 장춘섭 버디.
퍼트 한 번만 더.
네.
나이스.
네, 더블.
아. 차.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버디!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잘 쳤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이고, 아니,
아,
퍼터가 엄청 가볍네요.
우리 회장님 고감 맞아가지고.
자, 못 치는 거 시청해주시느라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캐디님 고생하셨습니다. 캐디님 고생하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번창하세요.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